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경원님. 우리 7파트의 6강 183번이 설명이 부족해서요 라고 했는데, 제가 강의를 지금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근데, 설명이 부족하다기보다는 요 문제 유형이 혹시 약하지 않은가 한번 저랑 살펴볼게요. 일단 이 문제, 183번 문제, What is mentioned 문제는 제가 수업 시간에도 되게 강조를 하잖아요. 벌써 이제 6강까지 갔으니까 여기 181번 문제, What is indicated 문제나 What is mentioned 문제나 What is suggested 문제나 다 질문이 어떻게 다른가 그런 건 신경 쓰지 말고요. 이 문제 유형들은 다 보기에 있는 내용이 정확하게 지문에 언급되어 있는가 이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자, A번부터 그러면 한번 살펴볼게요. 그는 part-time staff writer, 그러니까 그 비정규직 writer가 로 일하기로 결정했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거는 이 사람이 결정하고 말고 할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이 사람은 지원하는 입장이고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결정된 건 없어요. 사람이 이렇게 해야 결정되는 거죠. 내가 풀타임도 할 수 있고 파트타임도 할 수 있는데 내가 파트타임을 하기로 했다. 그러면 그때 결정할 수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아직 지원하는 하려고 하는 입장이고 아무것도 결정된 바 없어요. 그리고 그냥 이 사람은 여기 언급된 게 이 사람이 바라는 것이 자기가 지금 my current job is full time. 내가 full time인데 그래서 내가 이거보다 lower salary, 돈을 덜 받길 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내가 full time으로 일할 수 있느냐, 파트타임 아니라 그냥 이런 정도만 언급이 됐어요. 그쵸? 다시 한번 이 문장의 내용이 정확하게 본문에 언급이 되었는가? 그걸 생각하시는 거예요. A번이 답이 아닌 이유는 A번이 답이 되려면 저는 파트타임하고 풀타임 중에 파트타임을 하겠어요. 이랬다면은 A번이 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아니니까 A번 오답인 건 알겠죠? 자, B번은 정답이니까 일단 둘게요. C번부터 볼게요. 자, he met all of the requirements. 그는 모든 자격 요건을 충족시킨다. 비스타 매거진에서 기술한 이랬잖아요. 근데 결정적으로 충족 안 시키는 게 있었잖아요. 그쵸? 여기 보면 familiar with the travel industry. 이 여행 산업 분야에 익숙하다, familiar 하다는 거는 거기서 일해봤다라는 얘기예요. 업계에서는. 그쵸? 근데 이 사람은 지금까지 travel industry에선 일해본 적이 없고, 자기는 스포츠 분야에 일하지만, 그러나 나는 잘 적응할 수 있을 것이다. 이 정도만 얘기하고 있지, familiar with 하다고 얘기를 하지 않고 있어요.
그죠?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아시겠어요? 얘는 뭐라고 얘기한 거냐면 일단 지원을 해서 뽑혀야 되니까 I feel that with my writing ability, 내 작문 실력이라면 it would not require too much effort. 그렇게 노력을 많이 안 들여도 될 것 같아요. 이 from sports to travel. 내가 지금 스포츠 업계에 있었는데 이 여행 업계로 넘어가는데 나 그렇게 많이 노력하지 않아도 나 잘 적응할 것 같아요 라고 자기 자신을 어필하는 거지. Familiar with, 거기 이미 익숙해져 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죠? 이 문장만 봐도 이 사람은 노력을 어느 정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동안 스포츠 업계에 있었으니까. 그쵸? 그래서 이 C번도 아닌 거 알겠죠? 그 다음에 David 볼게요. Vista Magazine has no plans to make the position full-time in the near future. 이 비스타 매거진에서는 가까운 미래에 앞으로 가까운 미래에 이 정규직 직원을 뽑을 계획이 있는지 없는지 알 근거가 있어요. 그냥 이거는 구인 광고를 낼 때 지금 파트타임을 뽑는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앞으로 가까운 미래에 우리는 정규직을 뽑을 계획은 없습니다라고 한 건 아니에요. 그냥 현재 currently looking for a part-time writer 이라고 한 거죠. 절대 지문에 상상을 집어넣으면 안 돼요. 7파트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거는 이런 보기가 있는 문제 파트가 뭐가 있죠? 3, 4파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3파트, 4파트, 7파트 할 때는 보기에 어떤 상상이나 자신의 의견이 들어간 게 아니라 질문이 비록 뭘 추측할 수 있는가, 뭐를 추론할 수 있는가 이런 질문이 나오더라도 그 질문에 절대 속지 말고요. 언급한 거에 대해서만, 그러니까 지문에 그대로 나온 게 있는가 그것만 판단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역시 아이고 어디냐, 역시 C번도 안 되죠. 그 다음 he has been chosen for the interview. 자, 인터뷰에 뽑혔나요? 아, 전혀 그런 얘기 전혀 없죠. 지금 본문을 보면 자, 첫 번째 질문 뭐예요? 구인 광고예요. 그쵸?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인터뷰 보기로 했나요? 아니요. 그런 얘기 전혀 없고 그냥 이 사람은 문의하는 거예요. 내 이름은 이거고요. 나 그 직책에 관심이 있고 나는 지금 스포츠 업계에서 일하고 있는데 이러면서 이제 자기 얘기를 하고 나 지금 정규직으로 일하고 있는데 파트타임은 좀 그런 것 같다. 혹시 내가 정규직으로 지원할 수 있냐? 이러면서 그냥 문의하고 있는 거지 인터뷰하고 있지 않아요. 전혀. 그쵸? 자, 그러면 C번이 왜 정답이 되느냐? B번이 왜 답이 되느냐? B번이죠.
He has received many favorable review. 자, review라는 단어는요, 평, 평가, 이런 의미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호적인 평을 받았다, 많이 받았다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상을 탔다. Won several awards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paraphrasing 단어가 바뀌었는지 볼게요. 자, several이란 단어는 몇몇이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영어적인 느낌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some이랑은 좀 다른데 some은 예를 들어 10개가 있어. 사과 10개가 있어. 사과 10개 중에 몇 개가 썩었다. 이런 몇 개가 썩은 것 같아요. 한 두세 개? 세네 개? 요 정도죠. 그럼 봐봐요. 100개 중에 some apples 몇 개, 몇몇이 썩었다 이러면 한 100개에서는 한 10개, 15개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 약간 이렇게 비율에 따라서 바뀌는 느낌이라면 several이라는 건 한 그냥 느낌상 꽤 많은 수예요. 한 15, 16 그 정도. 그래서 이 several이 many로 바뀐 거고요. award, 상을 탔다는 얘기는 평을 안 좋게 받은 거예요? 당연히 평을 좋게 받은 거죠. 상 탄 건데 이게 바로 favorable review라는 단어로 바뀐 거예요. 그쵸? For my article, 내가 쓴 기사에 대해서. 그리고 many more honorable mention. 그리고 많은 칭찬을 받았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봐봐요. Many favorable review for his writing. 그러니까 writing은 뭐랑 지금 paraphrasing 된 거예요? article. 내가 쓴 기사에 대해서 article. 그게 글이잖아요. 이 사람이 쓴. 그러니까 이게 바로 writing으로 바뀐 거죠. 그쵸? 그래서 B번은 정확하게 언급되어 있습니다. 자, 언급되어 있대 단어는 동의어로 이렇게 바뀌어도 돼요. 근데 A번, C번, 데이빗은 전혀 나오지 않았어요. 상상을 불러일으킬 뿐이에요. 근데 7파트에서 우리 학생들이 답을, 이렇게 점수를 많이 까먹는 게 상상에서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 이런 연습을 철저하게 냉정하게 하셔야 돼요. 냉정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 언급이 된 건가? 나의 상상인가? 나의 의견이 들어간 건가? 이런 것들. A번, C번 대비 다 그럴듯 하잖아요. 그쵸? 그렇지만 언급되지 않았고 그냥 나의 짐작이자 상상이다. 이런 부분에 넘어가지 않아도 점수가 쭉쭉 오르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7파트 이제 6강이고 아마 제가 지금 감기가 좀 걸려, 목감기가 걸려서 녹음을 며칠 못하느라 며칠 지났는데 거의 다 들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어떤지 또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궁금하시면 상담 얼마든지 신청하시고요. 계속해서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